이렇게 한화이글스의 달라진 모습에는 역시 야구의 신으로 불리는 김성근 감독의 힘이 컸습니다. 김 감독이 시즌 개막 후 처음으로 대전 엠비씨와 단독 인터뷰를 통해서 변화의 열쇠와 앞으로의 계획을 밝혔습니다. 김윤미 기자가 만났습니다.
만년 꼴찌에서 올 시즌 다시 날아오른 독수리 군단의 비상. 김성근 감독은 그 비결로 뼛속부터 달라진 선수들의 의식을 꼽았습니다.
자의 의미 없는 어마어마한 할 수도 아니고 이런 평화가 없지 않냐.
어차피 질 경기도 반드시 이기겠다는 생각의 차이가 지난해와 달라졌다는 겁니다.
진짜 반드시라고 하는 의식 감독 치고 오래 했지만은 이런 의식 가지고 어느 순간 태동 간에 소위 말해서 전력 투구하고 있는 자체가 선수들한테도 침투했지 않냐 싶어. 버리지 않으면 얼마든지 기회는 있다고.
어려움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외국인 선수는 물론 에프에이로 영입한 기대주까지 줄줄이 부진을 겪으며 악재가 겹쳤지만 전화위복, 예상 밖의 성과를 얻는 기회로 만들었습니다.
권혁이라든지 박천진이라든지 최지대인가 어마어마하게 잘해줬고, 이영규가 뭐 건재해줬고, 그리고 김경원이가 잘해줬고,
특히 안방은 물론 원정 경기까지 매진 행렬에 성적에 상관없이 변함없는 팬들의 성원. 김 감독은 감독 생활을 하며 처음으로 리더십의 원천이 팬으로 바뀌었다고 고백합니다.
이만큼 응원해주고 뒷발라지 해주시는데 쉽게 친다는 건 있을 수가 없다 봐요. 프로야구 감독 치고 오래 했지만은 이런 의식 가져본 적이 없어요.
주전 선수들의 잇단 부상과 더위와의 싸움 등 앞으로 갈 길도 순탄치 않을 독수리 군단. 하지만 명장 김 감독은 자신의 사전엔 핑계와 변명은 없다며 현재의 상황에서 항상 승리를 만들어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윤미입니다.